극단적인 느낌의 연습을 좀 했을 때 빨리 변화가 오거든요. 어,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는 힙으로 치는 거죠. 밀고 가는 힙으로. 이렇게 이쪽 길게 이 미터 이내 거리. 이게 딱 때리는 게 아니라 쭉 길게 한 일 대 오 느낌으로 했을 때 라이도 덜 먹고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쭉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정도가 아니라 뭔가 이게 더 직진성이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상 그렇게 했을 때가 성공률이 높습니다.
오. <laughs>
아, 치...
오늘 이쁘네. 어? 오늘 패션 이쁘네.
아, 네.
아니, 오늘 입 좀 풀었어?
입은 풀려있지. <laughs> 손이 풀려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유명한 그 트로트계의 아이돌.
<laughs> 나는 파크계의 아이돌.
<laughs> 진짜 웃기네.
오늘 제가 그 유명하신 분 유튜브에 초대받아서 오늘 서울로 급히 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서 연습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오늘 잘 쳐야 되는데 맞지?
음.
원래 파크가 처음 쳐보는 골프장이 어렵잖아요.
저 오늘 서울에 머리 얹으러 가요.
음.
서울 파크장은 처음이라서.
자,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열심히. 나, 나, 나 지금 안 돼. 나 모자 다 벗고 큰일 나. 죽어.
어, 죽어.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은 이런 제가 골프장에 왔어요. 여기가 어, 마곡 서울물재생 파크 골프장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마곡.
근데 여기 보니까 되게 신기해요. 이게 구 번 홀까지 있고 토탈 사백사십육 미터래요. 그 나인홀이. 그 파크장 중에서도 되게 미니, 미니 파크장인데 제가 오늘 서울 파크 골프장에 머리 얹으러 온다고 엄청 걱정했는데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롱 홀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오늘, 오늘 여기 온 이유는 트로트계의 아이돌 손태진 가수님 이제 유튜브에 제가 초대받아서 촬영하러 왔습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덕분에 정말 많이 유명해져서 지금 <laughs> 광고도 정말 많이 오고요. 어, 그리고 연예인분들 엄청 초대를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김지영 채널을 보시면 다양한 사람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그리고 제가 한 한 달 뒤쯤에 KLPGA 프로들 그리고 케이피지에이 프로들이 파크 골프를 처음 친다면 어떻게 치고 얼마나 못 칠 것인가 제가 그거를 재밌게 촬영할 테니까 어, 잘 치면 안 되는데, 그쵸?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못 쳐야 재밌는데 그거를 꼭 제가 즐겁게 촬영해서 빨리 영상을 어, 올릴 테니까 어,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연습하러 가볼까?
어, 저희 촬영은 세 시인데 두 시까지 와서 저희는 꼭 몸을 풀어야 된다고 초대했는데 못 치면 좀 그렇잖아요.
그치, 파크 골프가 처음 치는 구장을 못 칠 수밖에 없어.
어, 맞아, 맞아. 이거를 완전 코스와의 싸움이라서 모르면은 진짜 프로든 뭐든 이게 차이가 없거든요.
어, 연습해야 돼.
그래서 저희가 오늘 치면서 코스도 보여드리고 제가 또 오늘 퍼팅 꿀팁 한 개 또 알려드리려고 생각해 왔거든요.
음. 음.
가서 알려드릴게요.
네.
음.
자, 가보자. 와, 너무 이쁘다, 코스. 야, 이거 너무 어렵다.
<laughs>
와, 진짜 어려운데?
내가 봤을 때 좌측에 저 흰 말뚝, 아니 흰 말뚝이래, 빨간 말뚝. 오, good shot. 예.
오, 살았어.
삼십. 저 망에 박, 망에 박혀 있는 거 아니야?
야, 코스가 너무 이뻐.
망에 박히는 거 아니야, 나. 잘 쳤다.
이게 코스가 어려워. 근데 망에 오비가 없어서 괜찮은 것 같아.
오, 예. 어.
나무가 이렇게 내, 내가 원하는 골프장이야, 파크장.
오빠, 소나무 이 정도면 지금 몇 억이야, 지금.
우와, 아니, 파크 골프장 이랬으면 좋겠다.
아니, 맞아. 이렇게 나무 사이에 보통 가면은 허벌판에 진짜 나무 꼬챙이 나무 몇 개 있는 게 단데 여기는 진짜 예쁘네요. 어, 너무 좋다.
너무 이뻐.
어. 봤어?
잘한다.
아니, 붙이려고 했는데 지가 들어갔어.
잘해.
자, 한번 봅시다. 언제 와?
아, 역시 이게 슬라이스 먹네. 야, 여기 포섬으로 하면 <laughs> 스코어 많이 나오겠다.
줄줄줄줄줄.
아, 저희 좀 이따가 포섬으로 하잖아, 맞지?
어, 포섬이야. 좀 이따가 그 포섬으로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아, 아니, 여기, 여기 튀었어.
잘한다. 그 자리에 있어라. 어, 그래. 그래, 그게 파크야.
어.
<laughs> 여기 되게 재밌게 만들었다.
어, 와, 진짜 파크 골프다.
나 약간 동화 속 온 것 같아, 동화.
어.
잘 쳐. 그만 가라. 아이고.
야, 한 개 더 쳐봐야 되겠다.
어, 쳐봐.
진짜 예쁜 그 숲속 안에 홀컵을 뚫어둔 느낌?
야, 근데 이 홀은 오비 많이 나겠다. 그냥 요까지 쳐놓고 이거 절로 가면 다 오비겠는데?
어, 짧, 어, 잡아봐봐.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디로 가노?
다시 쳐봐. 그 앞에 있네.
어, 이걸로.
어.
이거 약간 세잔디라서 얘는 좀 쳐줘야 돼. 야, 훅 정말 많이 봐야 된다.
우와.
신기하지? 라이 진짜 신기해.
어떻게 쳐야 돼 이거?
도깨비 도로 같아, 좀.
어, 그렇네.
어. 쳐봐, 오빠가.
아니, 여기가 낮은 것 같은데.
한번 쳐봐.
근데 이거 우리 좀 이따가 이 홀은 파란색 치자 그러자.
야, 그래. 내지 영상미가 다 빨간색인데.
<laughs> 진짜 여기는 말 그대로 공원 안에 있는 골프장입니다.
음.
진짜 말 그대로 파크 골프장.
내가 이름을 지은다면은 숲속의 정원이다.
어, 숲속의 정원. 숲속의 정원 파크 골프장. 맞지?
어, 정말 딱 와닿는 이름.
어. 근데 코스는 정말 어려워요.
우회전. 어, 이거
너무 세. 오, 들어간다.
들어갔, 어이구야.
오, 오! 오, 들어가 버렸어. 그렇게 세게 친다고?
넓은 하천 가고 싶어요. <laughs> 거의 여기는 보니까 공이 가는 길이 다 맨 땅에 인조잔디라서
그냥 중앙으로 쳐야 될 것 같아.
진짜 퍼팅이다. 나이스.
어, 됐어.
길을 태우려고 하면 안 된다.
어, 그냥 중앙으로, 어, 왼쪽으로 가면 더 많이 휘어.
어, 그냥 중간 보고. 어,
파크 골프는 언덕을 태우려 그러면은 너무 많이 휘어, 휘어가지고.
더 뱉어낸다. 이 정도까지 간 것 같은데?
그 봐, 그럴로 가면 너무 많이 휜다니까. 오, 됐어. 붙었어.
그래.
맞네.
음. 근데 지금보다 더 가면은 좀 그렇겠다.
어. 오, 잘 쳤어. 아, 너무 이쁘죠?
와, 진짜.
야, 진짜 봄, 가을에 치면 너무 좋겠다.
정, 어, 정말 다 애들 데리고 오고 싶다.
지금이 가을인데. 어, 여기는 진짜 가족끼리 즐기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어, 애들 데리고 오면 너무, 어, 나무 사이로 햇살, 햇살이 나오는 게 너무 예쁘다. 홀컵 뒤가 절벽이야. 우와, 어, 안 돼!
오, 들어가. 오! <laughs>
진짜 소름 끼치더라. 공에서 바람 소리 나더라.
아니, 야, 거의 뭐 군인 정신으로 치는데? 오비 아니면은 버디야. 이거는 그냥 톡.
그게 맞지.
어. 야, 이 슬라이스 나네.
많이 바뀐다. 안녕.
이게 골프, 이게 파크다.
오!
살아. 이거 근데 빨간 말뚝이라서 죽었어.
그래, 돌아가셨습니다.
이것도 어렵잖아.
서가셨습니다. 야, 이 봐라. 여기 한 타가 지금 몇 타 차이.
그러니까.
음, 파크가 정말 끝까지 안심할 수 없는.
어.
여기서 치면은 띄우는 거 평생 못 배우겠다. <laughs>
<laughs> 이거는 여기서 시합하잖아? 머리 다 빠지겠다.
굿이야. 뭐 똑같노? 똑같네?
<laughs> 똑같네? <laughs> 절대 오비 안 내겠다, 이거.
여기서 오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이거 때문에 안 갈 것 같은데 고민이다.
더 봐야 돼. 김지영 채널 못 보셨어요?
이야, 역대급.
김지영 채널 못 보셨어요?
어,
<laughs> 이거 다시 한번 쳐봐.
야, 지, 진짜 빠르다. 그린에만 올려야겠다. 여기가 역대급으로 빠르네요, 진짜. 환장한다. 여기까지만 보내야 된대.
김지영 채널 못 보셨어요?
어, <laughs> 이제 한번 보자. 얼마나 잘 쳐.
<laughs> 아니, 내가 쳐볼게.
빨리 쳐봐라.
아, 참.
어, 해봐봐.
아, 참.
아니, 거짓말 아니고 저기 딱 세우기 장난 아니다.
아니, 딱 인순이모한테 안 배웠어? 딱 숙여가지고, 어?
이 손이 뭐 기간지럽겠다.
십 미터.
웃기고 있네, 진짜.
아, 그래도 너보단 낫다.
<laughs> 어렵다니까.
<laughs> 너보다 낫다.
야, 여기 난이도 최상입니다.
딱 숙여가지고 진짜 난이도 최상이다.
어, 잘잘잘도 아니야. 오비다, 이거.
와, 이거 오비다.
딸깍. 큰일 났다.
야, 우리, 야, 우리 큰일 났다, 오늘.
오늘 챔피언들
아니, 이거 너무 심해.
구십 도로 좌측 봐야 돼. 어.
이것도 오비다.
머리 없나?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쳤다 그러면 오비야, 여기.
야,
지금 몇 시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오, 잘 쳤다.
스타트만 했어.
오, 잘 쳤다.
어, 이렇게 비실비실 가야 돼.
설마 이거 오비는 안 나겠지? 어, 됐어.
최근에 그 윤프로님이 퍼팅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저희가 항상 그 의논하고 생각하는 게
음.
느낌이 볼의 헤드를 대인 상태에서 이미 이렇게 밀착을 한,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하면은 공이 잘 굴러가거든요.
오, 좋아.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냥 미는 팔로스루만 가지고 이제 공을 커빙시키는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어, 한 번 더 이렇게 밀고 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힘으로만.
오.
음.
오.
그래서 이게 뭘, 뭘 뜻하냐면 이게 이 미터 이내 거리, 이게 딱 때리는 게 아니라 쭉 길게 한 일 대 오 느낌으로, 일 대 오 느낌으로 헤드가 홀컵에 넣는다는 느낌으로 했을 때 라이도 덜 먹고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쭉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음, 일 대 오.
음, 어, 일 대 오. 그러니까 스윙 크기 비율이 장면에서 봤을 때 이 정도가 아니라 뭔가 이게 더 직진성이 더 좋을 것 같잖아요, 느낌상.
어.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이게 나가는 게 크다 보니까 공이 너무 이렇게 멀리 갈 수도 있으니까 빠르지 않아도 돼요. 좀 느리게, 느리게 이게 긴 느낌.
일 대 오.
음, 일 대 오 느낌으로 했을 때 나가는 게 오.
백스윙을 일, 나가는 게 오.
어, 숏퍼팅 이 미터 이내는 그렇게 했을 때가 성공률이 높습니다.
오.
근데 뭔가 약간 이런 극단적인 느낌의 연습을 좀 했을 때 빨리 변화가 오거든요. 어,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는 힘으로 치는 거죠. 자, 밀고 가는 힘으로 이렇게 이쪽 길게. 근데 유심히 퍼팅을 파크 잘, 파크에서 퍼팅 잘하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보면은 엄청 이쪽을 많이 나가는 분들이 평균적으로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연구를 하게 된 건데, 이거를 신경 쓰면 일단 숏퍼팅이 엄청 잘 들어가요.
맞아.
어,
이게 미는 게 좋더라.
맞아.
잘 치시는 분들은.
오, 세상에.
자, 지금 저 이제 차량 들어가기 전에
문제가 아니에요. 공이 설 때까지 끝까지 봐야 돼요.
와. 와.
오비지 않을까? 오비 나야 되는데. 우와, 붙었다.
<laughs>
야, 진짜 웃긴다. 어떻게 치라고.
아니 저게 부드럽게 그냥 치셨는데 저기까지 가네요?
반발력이 좋아가지고 공이 잘 가요.
네.
네.
아. 티샷이라고 해서 이렇게 풀스윙 이렇게 하는 게 아니네요.
네.
어 잠깐만.
오, 됐어, 됐어.
와.
오, 됐어.
저, 저 나가는 줄 알았어요. 어.
오, 맞아, 맞아요.
역시 계산된.
오, 나이스.
와우.
그만큼 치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자,
오! 와! Good shot! 아, 오케이. 너무 재밌는데? 그러니까요.
아, 촬영 다 끝났는데, 아, 여기 퍼팅 진짜 어려워요.
어, 진짜 어려워.
어, 너무 어렵고, 역시 새로운 데는, 맞지? 여기 파크는 어, 연습을 해봐야 되고, 파크는 진짜 예민하고 진짜 어려운 운동이란 걸 느꼈고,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고, 진짜 저희만 재밌는 게 아니라 이게 몰라서 그렇지 해보시면 젊은 분들도 진짜 빠지는 그런 재밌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연습을 해야 돼.
자, 오늘 어, 트롯 가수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자, 손태진 가수님하고 그리고 저기 문수인 모델님. 음, 이분은 이제 골프존 모델도 하시고 되게 모델계에서 유명하신 분인데, 아, 오늘 너무 핸섬한 두 분하고 공을 정말 즐겁게 쳤습니다. 두 분이 백팔십육, 백팔십구거든요. 제가 아, 고목나무의 매미처럼 나오지 않을까 정말 <laughs> 걱정인데 근데 어, 저희는 이제 또 파크 어, 치는 이제 선수로서 이제 초대돼서 나왔는데 두 분 오늘 머리 얹으신 거거든요. 아, 근데 너무 빠지셔서 너무 재밌다고 어, 저희를 보는 것 같았어요. 이 년 전에. 대부분 저희 구독자분들은 파크를 또 치시는 분인데 또 안 치는 분들이 보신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해보셔야 이게 진짜 재밌는 운동이란 걸 아시기 때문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제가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